아무튼 오늘은 여러분들 코로나 격리 4일차입니다.
형 아프면 쉬어가면서 해. 방송은 켜고 쉬라고. 형 아프면 신고해줄 사람 필요하잖아. 절대 끄지 마.
협박임? 쟨 뭐냐? 아. 뭐지? 살려줄라 했는데 나한테 싸가지 없게 야구빠따 던지고 추방치고 시작하네? 뭐 이런 싸가지 없는 자식이 다 있어. 빵망이를 던져 나한테? 아 근데 코로나 옛날에 막 그거 있잖아요. 코로나 걸린 사람들 그 폐 막 굳는다고 막 그런 얘기 있었잖아요. 설마 콩천 폐가 뭔 또 에어팟 내 거야 뒤질라고 저거. 아주 인스타 가관이야 아주. 어? 의자 내 거, 뭐 컴퓨터 내 거, 노트북 내 거.
콩천 오빠 듀오 해주시면 안되나요?
님 몇 살이신데요? 몇 살인데요 하고 성인이다. 그럼 이제 나랑 이제 잘 될 가능성을. <laughs> 아 미안해요 미안해요. 아 뭐. 방금 나이스 점프였다 콩천쿤. 또 수류탄 던져라. 또 쟤 뭐함? <laughs> 어머! 어! 응, 나 샷건이야. 개무섭지? 응, 나 샷건이죠? 이 자식. 어! 아! 아몬드가 죽으면? 다이아몬드? 설마 다이아몬드겠어?
히읗.
다이아몬드가 웃기다고요? 저게 웃겨? 저거 언제적 드립인데요, 님들. 다이아몬드가 언제적 드립인데 저게 웃겨. 거의 석기시대급이에요. 아, 웃길 수도 있지가 아니라니까 저건. 님들이 저한테 맨날 똥 가지고 웃는다고 뭐라 하는 거랑 비슷하니까. 취존하라고? 야, 그런 말을 시청자가 콩천한테? 웃음 코드 가지고 시청자가 콩천한테 말대꾸? 와, 어이가 없네. 님들 저한테 맨날 그딴 거 가지고 웃는다고 뭐라 했잖아. 할 수도 있지 조용조용? 와, 말투 진짜 어디서 저거 뭔 말투지 저건? 저 내 옆에 있었으면 진짜 축박 졸라 세게 맞아가지고 이빨 한 4개 나간 다음 미안하다고 싹싹 빌 텐데.
콩형 주먹 맞고 이다가도 솜주먹이라 바로 지혈되잖아. 안 개꿀띠.
대박 대박 대박. 졸라 세게 때려줄게. 권력의 권이 주먹인가요? 보드라운 힘? 신비한 힘은 보여드림. 거의 호잇 하면은 이제 사라지는 거죠. 어떤? 이게 내 힘임. 난 신이야. 알았어요? 어쩔 수 없어. 일어나고 있는 권력이야. 쟤 뭐하냐? 쟤 지금 나 쏠라고 지금 저 뿌야오시 샤오신? 닉네임 졸라 웃기네. 뿌야오시 샤오신?
콩 도박 좋아하는 사람들이 물 어떻게 마시는지 알아?
도박 좋아하는 사람들이 물 어떻게 마시는지 알아? 하프 하프 하프.
폴짝폴짝 키읔.
하나도 안 웃긴데? 이 악물고 입꼬리 내리네? 아니네? 입 쩍 벌리고 입꼬리 내릴 건데? 어머. What are you doing, man? What are you doing, man? 너의 의지는 내가 이어줄게. 기다려봐. 저 친구 내가 잡아줌.
어, 뭐야? 어우, super nice! 바로 꺾어주기. 어이구. 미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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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내가 제일 잘하는 게 사과거든. 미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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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진짜 미안, 진짜 미안, 진짜 미안. 정말 미안, 정말 미안, 정말 미안, 정말 미안, 진짜 미안, 진짜 미안, 진짜 미안, 진짜 미안. 아, 진짜 진짜 정말 미안, 정말 미안. 안 미안한데 어떻게 진심으로 사과를 하지? <laughs> 어머! What the hell? 어떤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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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진짜 개자식아! 또! 저 어떡하지? <laughs> 어떡하지? 어차피 이거 원 튀는 거 봐야 되거든요? 어? 저기 사람인데요? 저 기어다니는 거 보이죠? 여기 여기 여기! 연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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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놈. 저 뭐임? 야 미친! 원 뭐야? 아! 다른 적 붙는다! 다른 적 붙는다! 다른 적 붙는다! 다른 적 붙는다! 씨! 다른 적 붙는다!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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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! 아이고 경박 싸겠구만. <laughs> 경박 싸겠어. 어? 아이고 웃자냐? 너 그거 올라오면 나 큰일 난다. 나 걸린다. 너 그거 올라오지 마라. <laughs> 저 친구 살겠다고 아둥바둥. <laughs> 경박사. 나이스! 지금이 기회거든! 이 자식아 너지? 버기 이 새끼야. 이게 뭐야? 뭐야 둘이 티밍이야? 왜 둘 다 모르고 있냐? 자, 삼생존에 어차피 내 위치는 걸렸거든요?
저기 있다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, 저 바위 뒤. 아! 와! 아니, 실패 뭐야? 아, 너무 아쉽네. 아. 날 보고 권총으로 뚜뚜뚜뚜뚜뚜 뚜뚜뚜뚜뚜 뚜뚜 하다가 이제 내가 저로 뛰어내려. <laughs> 근데 저기서 나왔다고 생각했나봐. 근데 여러분들 콩천 여기에 이렇게 <laughs> 아, 빼꼼 졸라 웃기네. 와, 뭐야, 얘 지금 어디서부터 수영해서 온 거야? 아, 이거 먹으려고! 아, 이거 먹으려고! 없는데? 이게 어떡하냐? 뭐해? 살려줬네. 꾸에. 개불쌍한 거 봐, 씨. 오, 구상 먹는데 이미 늦었쥬? 들어가시고.
바이바이.